안녕하세요, 세컨드카 오토모리입니다. 우선 이번에 침수 피해를 받으신 모든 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고요. 얼마 전에 제가 침수 피해를 입으신 고객님께 차량을 판매한 적이 있는데, 그러면서 알게 된 몇 가지 사항들을 좀 전달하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취등록세 전부 면제는 아니고요. 침수 피해를 받은 이전 차량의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그 금액보다 비싸면 나머지 차액분을 내셔야 된다는 점. 그리고 두 번째는 취등록세는 면제지만 그 공채, 경기도는 공채가 없겠지만 이제 그 외 지역에 이제 공채 부분은 면제 대상이 아니라는 점, 그래서 약간 좀 나올 수 있다는 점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보험사에서 그 전손 증명서 같은 거 서류를 받아서 제출을 하셔야 이전을 할 때 그 혜택을 받아서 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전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받으시는 게 아니라 이전을 하는 그 시점에 서류를 제출을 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지만 첫 번째는 전액 취등록세 면제는 아니라는 점, 두 번째는 공채 부분은 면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서류를 미리 발급 받으셔서 이전하는 시점에 같이 원본으로, 원본, 복사본 안 되고요, 원본으로 같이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침수피해를 받으신 분들 좀 그래도 수월하게 이전 등록 받으시고 면제 감면 혜택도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컨드카 오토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